졸업하니까 애들하고 멀어지는 거 그게 제일로 섭섭하다. 학교 다닐 때가 정말 좋았었는데.
네가 사회생활의 맛을 못 봐서 그래.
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줘야 우리 우정이 유지되지. 이러다가 우정이 금세 금 간다고.
예전에 친한 사이였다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니? 현재가 중요하지.
그래서 현재 너한테 중요한 건 뭐야? 아무런 미련 없이 자유롭게 떠돌아다닐 수 있다는 건 좋은 거 아닐까?
그걸 자유라 그러니? 야, 유태희! 웬일이야?
어디로 갈 건데?
가면서 생각하지 뭐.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너랑 함께 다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.